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 절.